천팔십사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천팔십삼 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칠 번, 이십이 번, 삼 번, 십사 번, 삼십팔 번, 십오 번, 보너스 번호 십칠 번 순으로 나왔고요. 멘사 전략노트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에서는 삼십삼 번의 짝꿍수 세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이십삼 번의 짝꿍수 일곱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사십일 번의 짝꿍수 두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삼십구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가 나와서 삼십삼 번, 이십삼 번, 사십일 번, 삼십구 번 네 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전략노트의 핵심은 최종 짝꿍수 완전체입니다. 필요하신가요? 멘사 전략노트 새로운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TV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멘사 전략노트 새로운 플러스를 잘 보내드립니다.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일대일 톡으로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아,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온라인 서점에서는 바로 구매하셔서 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꼭 체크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멘사 전략 노트의 핵심인 멘사 스터디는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됩니다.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천팔십사 회 로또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이번 주 육 회차 깔끔합니다. 천팔십삼 회, 팔십이, 팔십일, 팔십, 천칠십구, 천칠십팔 회 육 회차 안에 있는 당첨번호들, 보너스 번호들의 짝꿍수 요원들 패턴 흐름 체크하면 네, 당첨번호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천팔십사 회 로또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집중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초이스 원입니다. 전, 전, 전회차 천팔십일 회 집중 분석 체크, 육 회차 천칠십팔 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천팔십삼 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투입니다. 네, 천팔십사 회 짝수회차입니다. 짝수회차, 짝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천팔십이 회, 천팔십 회, 천칠십팔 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쓰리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천팔십삼 회 십오 번이 있군요. 집중 분석 체크. 천팔십이 회 보너스 번호 삼십일 번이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천팔십일 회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천팔십 회 이십삼 번과 삼십일 번이 있군요. 집중 분석 체크. 와, 지금 네, 멘사 시그니처 번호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네, 적용, 네, 시그니처 회차 연결고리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활용해야 될 것 같군요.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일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이번 주는요, 천칠십팔 회 삼십육 번, 십 번, 네, 막내 삼형제가 원수, 거울수로 나온 후에 다섯 번 동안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천팔십사 회부터 천팔십구 회 사이에는 무조건 노림수 전략으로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 갖고 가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를요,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 있는 아, 싹쓸이 이월수, 깐부 이월수, 이월수 그 패턴 흐름, 네, 요거만 잘 체크해도 운때가 다한 건 버리고요. 운때가 다하지 않는 거 여기서 당첨번호 여섯 개 제대로 잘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팔십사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계속 진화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네, 아, 일 순위, 이 순위, 물론 일 순위가 우선이긴 합니다. 하지만 일 순위 점 이 순위, 자, 어떤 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자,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잘 체크하는데요. 아, 역시나 로또가 장난질을 치면 양옆이웃수나 거울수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도 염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은요, 천팔십사 회부터 천팔십구 회 사이에 완전 나올 만한 숫자들로만 체크합니다. 꼭꼭꼭 잘 체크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팔십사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천팔십사 회 짝수회차 구월의 두 번째 도전이 시작됩니다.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 로또 복권은 알고리즘이 백 퍼센트 존재합니다. 이 알고리즘이 존재한다라는 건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이 존재한다라는 뜻이고요. 우리 멘사 전략노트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오 년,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이 한 우물만 팠습니다. 네, 그래요. 짝꿍수는 끌림수입니다. 끌림수의 법칙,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이 번호가 나오면 이 번호가 나오게끔 네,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다라는 요 패턴만 잘 이해하신다면 일 등 당첨, 상박의 당첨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육 회차 적용회차 내 역시 싹쓸이 이월순 삼십팔 번 한 개입니다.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 똑같으니까 네, 삼십팔 번의 짝꿍수 네 개, 팔 번의 짝꿍수 세 개, 이 안에 아직 운때를 다하지 않은 곧 나올 당첨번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 이웃수 삼십칠 번, 삼십구 번 그래요. 자, 요거 중요한 게요. 삼십칠 번의 짝꿍수 두 개는 거울수로 나올 확률이 높고요. 네, 물론 삼십칠 번의 짝꿍수, 네, 두 개 양옆 이웃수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활용도 아주 높아요. 자, 그리고 삼십팔 번의 오른쪽 이웃수, 삼십구 번의 짝꿍수, 여기서도요. 네, 나올 번호 분명히 보입니다. 로열 패밀리 육형제는 서로를 아주 강하게 끌어당기거든요. 팔 번의 짝꿍수, 네, 왼쪽 이웃수, 칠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아, 눈에 띕니다. 자, 구 번의 짝꿍수 두 개, 역시 원수, 거울수 활용하시면, 자, 이렇게 운때를 다한 거는 버리고요. 운때를 다하지 않는 거 중에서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최종 수조합 잘 하는 겁니다. 로또는요, 절대로 우연히 당첨번호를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로또 당첨번호가 나오는 순서대로 분석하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노림수 전략에서 가장 강렬하게 보는 게 바로, 어, 멘사, 네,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입니다. 번호대는요, 십 회차를 기준으로 기본 세 번은 나옵니다. 많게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도 나오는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을 수 있는 최고의 비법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천팔십 회부터 팔십삼 회까지요. 네, 천팔십이 회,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이십육 번, 이십 번대에서 번호대가 나왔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천팔십사 회부터 천팔십구 회 사이에는요, 네, 맞아요. 번호대 최소 두 번, 세 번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아, 단번대에서 번호대가 나올 확률은 참 높고요. 우리가 기다리는 사십 번대에서 번호대가 나올 확률도 있어요. 이거 끝까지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이시라면 사십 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는 이제 곧 나오기 때문에, 아, 경우의 수에 꼭꼭꼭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로또가 로또가 네, 뒤통수를 치면요, 이십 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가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왜요? 이십 번대는요, 자, 우리가 일요일마다 체크하는 곧 나올 당첨번호 열 개, 번외요까지 열한 개 체크해 보시면요. 아, 이제 나올 번호들의 흐름이 좀 보입니다. 네, 이십 번대도 아직 배가 고파요. 천팔십이에 이십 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가 나왔지만 이십 번대는 또 나올 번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십 번대도 역시 음, 그래요, 그래요. 자, 십 번대도 역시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무조건 번호대 멸 번호대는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준비 잘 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멘사 아, 이피 점 십 공식 유튜브 라이브 TV 어, 삼 분 꿀팁 정보 이피 점 십 영상을 보면요. 총 열세 개 숫자가 나오는데 이 열세 개 숫자 육 회차 적용회차의 원수 한번 보세요. 신기합니다. 아, 얘네들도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안 나온 번호들은 네, 잘 체크해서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잘 활용을 해보시고요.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다면 거울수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자, 이번 주, 음, 첫 번째 당첨번호 패턴과 흐름 천팔십삼 회부터 천칠십팔 회를 봐도요. 사십 번대가 멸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천팔십삼 회에도 사십 번대가 멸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천팔십일 회에도 공통적으로 사십 번대가 멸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사십 번대 반대는 단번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단번대와 사십 번대에서 번호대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자, 물론 뒤통수를 치면 네, 이십 번대나 삼십 번대, 십 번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번, 어, 천팔십사 회는요, 어, 결정적으로 봤을 때, 어, 그동안 안 나왔던 장기 미출연수, 장미수 끝물이 이제 서서히 모습을 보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난주 기억하시나요? 천팔십삼 회 우리 일요일마다 체크하는 곧 나올 당첨번호, 와, 열 개 중에서 네, 삼 번 하경요, 네, 십오 번 추석요, 이십이 번 치키요, 어, 세 개가 당첨번호로 원수 그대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일요일마다 체크하는 곧 나올 당첨번호 요거 방송 다시 보기로 잘 체크해 보시고요. 아, 그리고 우리의 핵심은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법, 정공법, 목요 특집 변칙 전략, 네, 요거 방송 다시 보기로 잘 체크해 보신다면 각각의 네, 수 전략들로 일 등 당첨에 도전할 수가 있고요. 금요 특집은 최종 분석 특집 방송 가장 중요합니다. 꼭꼭꼭 방송 다시 보기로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요. 일 순위 물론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 순위 점 이 순위입니다. 쉼표가 아닙니다. 자, 이거는요. 네, 우리 매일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멘사 스터디를 네, 스터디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 나올 번호는 나오게 되어 있는데 로또가 장난질을 치기 때문에 얘가 원수 아니면 거울수 아니면 양옆 이웃수 중에 나오는 겁니다. 자, 단번대 일 순위, 이 순위 지금부터 한번 체크해 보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네, 아, 무난히 나올 경우에는 그대로 나옵니다. 하지만 로또가 장난질을 치면 거울수나 특히 양옆 이웃수 중에 하나로 나온다는 사실, 일희일비 하지 마세요. 로또는 열 번 중에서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만 상박 일 등 당첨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단무지 여덟 번 먹더라도 한 번만 일 등 되면 된다 라는 정신으로 네, 그렇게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매주 도전을 이어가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 천팔십사 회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단번대 일 순위입니다. 이 번과 오 번, 단번대 이 순위입니다. 사 번과 육 번, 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십구 번과 십이 번, 십 번대 이 순위 십일 번, 십 번, 이십 번대 일 순위 이십팔 번, 이십오 번, 이십 번대 이 순위 이십구 번, 이십 번, 삼십 번대 일 순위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삼십 번대 이 순위 삼십 번, 삼십삼 번, 사십 번대 일 순위 사십 번, 사십삼 번, 사십 번대 이 순위 사십사 번, 사십일 번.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네, 그래요. 최종 수조합 활용 잘 해보시는 겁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거요. 자, 우리, 음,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보시면요. 어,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되는 영상이 있습니다. 한 시간. 그래요. 적자 생존 우문현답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시간입니다. 타임 체크입니다. 최종 수조합 하실 때, 네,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로또 일 등 당첨되는 영상, 네, 비지엠 영상 음악을 들으시면서, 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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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적어야 됩니다. 적고 나서 마킹지에 옮기는 거를 어, 실천화해야지 일 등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머리로 마킹하지 마세요. 생각만으로 마킹하지 마세요. 그러려면 루틴이 중요합니다. 이 루틴을 만드는 건 스케치북이 됐던 아니면 우리 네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로또 일 등 당첨되는 영상 한 시간 비지엠 음악 틀어놓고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집중해서 네 최선을 다해본다라는 마음가짐 아주 중요합니다. 천팔십사 회 네, 꼭 상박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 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좋아요 꼭 좀 응원의 마음으로 눌러주시고요. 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 네, 활용해 보고 싶으신가요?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이길 특급 빠른 등기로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일 탄 플러스를 잘 보내드립니다. 아, 바로 보고 싶으시다고요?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온라인 서점에서 네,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멘사 최종 짝꿍수 완전체 바로 거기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멘사 스터디 진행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하니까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천팔십사 회 가을날의 두 번째 도전이군요. 구월의 두 번째 도전. 날짜 시의성이 이번에 잡힐까요? 어떨까요? 양력 구월 구일입니다. 음력 칠월 이십오일이고요. 아, 공교롭게도 그렇군요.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들만의 날짜 시의성을 체크하는 겁니다. 뻔한 날짜 시의성이 아니란 말입니다. 구 번의 짝꿍수 두 개. 자, 요거 네, 원수든 거울수든 체크하세요. 네, 구 번의 양옆 이웃수, 팔 번의 짝꿍수 세 개. 여기서도 빨간색 동그라미, 야, 핫한 삼형제 요거 요거 체크해야 됩니다. 십 번 영 끝이군요. 십 번의 짝꿍수 세 개 중에 역시 또 빨간색 동그라미에 거울수 체크합니다. 야, 이거 보면요. 네, 신기합니다. 네, 자, 요거 네, 일단은 날짜 시의성 이번에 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체크합니다. 그쵸? 그리고 구 번의 거울수, 삼십칠 번의 짝꿍수 두 개는 거울수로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음력 칠월 이십오일 공교롭게도 이십오일이군요. 이십오 번의 짝꿍수 세 개 주군까지 체크해 보시고요. 네, 칠 번의 거울수가 삼십구 번인데 삼십구 번의 짝꿍수 다섯 개나 칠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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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잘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끝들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사십 번이 나올 찰나인데, 어, 로또가 장난질을 치면 삼십구 번이나 사십일 번 아니면 거울수 육 번이나 오 번, 네, 뭐 그렇게, 네, 장난질을 치면 칠 번, 뭐 요렇게 나옵니다. 네, 칠 번은 천팔십삼에 골에서 나왔군요. 네, 자, 일단은요, 우리 최선을 다해서, 네, 집중해서 꼭 기억하세요. 적어야 됩니다. 적고 나서, 네, 우리 늘 강조하듯이 스케치북 큰 거 하나 준비하세요. 거기서, 네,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각각 나누고 금요 특집, 그리고 마지막 최종 수조합까지 네 칸으로 크게 나눠서 적고 나서 그리고 옮겨 적는 거, 마킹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피아노 음악을 잔잔히 듣다 보면 뇌가 깨어난다고 합니다. 로또 일 등 당첨되는 영상 유튜브 라이브 티비 한 시간 타임 체크하기 딱 좋아요. 이거 틀어놓고 최종 수조합하는 습관, 루틴을 한번 키워보세요. 네, 잘 되실 겁니다. 자, 어, 유튜브 라이브 티비는요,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입니다. 늘 든든하게 함께 하겠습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